안녕하세요. The First Golf Lee Kyu-hwan 프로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드라이버를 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뭐냐면 오른팔을 몸에 붙이는 동작이에요. 이 동작을 왜 하면 안 되냐면은 스윙을 하면서 오른팔에 이렇게 붙어서 치게 되면은 일단 채가 빠르게 나오질 못해요. 클럽 스피드가 감속이 되죠. 그리고 여기서 막히다 보니까 보상 동작으로 손목을 확 이렇게 풀어서 칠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동작을 절대 하면 안 돼요. 이런 스윙을 한다면은 당장 고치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갔다가 오른팔이 붙으면은 못 나와요, 일단. 그렇기 때문에 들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들거나 또는 손목을 이렇게 풀거나, 더 가서는 이렇게 앞으로 쏠리는 분도 계시겠죠? 이 오른팔은 내 몸에서 어떻게 해서든 떼어내줘야 돼요. 근데 떼어낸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떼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내려오면서 살짝 붙어 있다가 우리가 임팩트 구간에 와서는 이렇게 내 몸 앞으로 펴주면서 들어와야 되거든요. 백스윙을 갔다가 몸 앞에서 펴주면서 이렇게 우리 몸 앞에서 걸리지 않고 스윙 스피드를 이렇게 빠르게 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번에는 제가 오른팔이 붙었을 때 어떤 스윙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오른팔을 이번에 완전히 붙여서 쳐보겠습니다. 어, 방금 오른팔을 굉장히 붙이고 쳤는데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몸이 일어나면서 손목을 쓸 수밖에 없어요. 보상 동작으로. 왜냐면은 원래 섰던 길이보다 오른팔이 붙으면 짧기 때문에 여기서 손목을 펴서라도 공을 맞추려고 하게 되기 때문에 일어나면서 걷어맞는 샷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는 그 항공샷으로 왜 오른팔이 붙으면 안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백스윙을 갔다가 내려오면서 이 팔이 붙으면은 내려왔을 때 일단 짧아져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공을 치려면은 이렇게 가거나 손목을 이렇게 펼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요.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앞으로 나가거나 펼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내가 처음에 붙어 있다가 이렇게 쭉 펴주면은 이렇게 보면은 공이 정확하게 맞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 길에서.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붙인 상태로 계속해서 이렇게 나와서 때리려 그래요. 그럼 이거는 맞아도 문제란 말이죠. 오른쪽으로 가거나 또는 생크성으로 걷어 올리는 샷, 이런 샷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는 거는 백스윙을 갔다가 첫 스타트 때는 여기가 붙는 게 맞아요. 근데 그 다음에는 펴줘야 된다는 거죠. 이게 그렇게 해야 공으로 들어오면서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처음에 붙었다가 내려오면서는 쭉 펴지게. 그러면 우리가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타이밍은 이거예요. 백스윙을 갔어요. 이 부분에서 스타트할 때 다 와서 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는 미리 한 이 구간에서부터 피려고 해야 실제로 더 들어오면서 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기서 이렇게 붙이는 스윙 말고 여기서 이렇게 펴주는 스윙을 해서 정타 확률과 스윙 스피드가 더 늘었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오른팔이 붙지 않게 스윙을 하려면은 우리가 어떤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미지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우선 채를 들고 내 정면에다가 한번 헤드를 뿌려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왔을 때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내 양팔과 채가 쭉 뻗어져 있어야 돼요. 그랬을 때 헤드가 과연 이렇게 열려 있는지 똑바로 이렇게 스퀘어가 돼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또는 이렇게 닫혀 있는 분도 있겠죠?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오른손목을 너무 과하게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갔어요. 여기서 쭉 펴서 앞에서 딱 멈추게. 그러면 여기서 뭘 느껴야 되냐면은 내가 어디쯤에서 피려고 했을 때 앞에서 이렇게 딱 스퀘어가 떨어지는지, 저 같은 경우는 느낌이 한 이 구간에서 이렇게 핀다는 느낌이 나는데 실제로는 이 앞에서 펴져요. 그러면 이 이미지가 미리 펼쳐서 앞에서 나오게 해서 그 타이밍을 만들어 보세요. 여기서 느낌이 뒤쪽에서 빵 펴준다. 그렇게 해서 오른팔이 몸에 너무 붙지 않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스윙할 때 여기서 너무 붙여서 가지고 오려는 스윙 말고 붙어 있다가 펴지게, 이게 너무 펴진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펴주신 마시고요. 그리고 주의할 점이, 우리가 공 맞을 때는 펴져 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정확해요, 동작은. 내 느낌이 공 맞을 때 필라 그러면 안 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여기서 내가 타이밍을 잡아서 공 맞을 때 펴지게끔, 요즘 보면 영상 많이 볼 수 있잖아요. 내가 동영상을 봤을 때 공 맞을 때 펴져 있는 모양이 나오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아까 했던 이 연습 드릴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스윙할 때 내 타이밍을 찾아서 필 수 있게, 너무 이렇게 붙이는 스윙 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오늘 드라이버 칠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동작 알아봤는데요. 너무 스윙할 때 끌고 오는 이미지 말고 처음에 끌고 오되 내려와서는 펴지게끔 하는 이 동작을 만들어 보세요. 오른팔이 붙어서 오면은 절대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특히 임팩트 구간에서조차 이게 붙어 있으면은 오히려 스윙을 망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윙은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펴지는 연습 많이 하셔서 요즘 날씨도 좋은데 한번 필드에 나가서 자신 있게 드라이버 쳐보시길 바랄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